컴퓨터로 작업이나 공부를 할 때 작은 백색 소음이나 편안한 음악이 집중을 돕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PC 사용이 많은 분들을 위해 편안한 음악과 소소한 재미 요소로 집중을 돕는 방치형 게임과 데스크탑 가젯들을 알아볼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편안한 로파이 음악과 백색 소음으로 작업을 도와줄 첫 번째 게임, Lofi Haven입니다. 다른 유사 게임들이 그렇듯 to-do list와 타이머를 통해 정해진 시간 동안 작업에 몰두할 수 있는데요. 다양한 가구나 소품으로 취향에 맞게 방을 꾸미고 방의 크기 자체를 바꿔볼 수도 있으며 물건의 색을 바꾸거나 모니터나 스탠드의 불을 켜는 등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만져볼 수 있습니다. 낮이나 밤을 설정하거나 다양한 종류의 날씨, 고양이의 나이나 무늬까지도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인데요. 출시 이후엔 멀티플레이 기능을 통해 친구와 방을 공유하거나 함께 하나의 공간을 꾸며볼 수도 있다고 하네요. 오십 곡이 넘는 음악을 선택해볼 수 있었던 데모 버전을 먼저 체험해보셔도 좋겠습니다. 포근하고 편안한 음악과 화면을 가지고 있었던 Virtual Cottage의 이 편도 출시될 예정입니다. 개발자의 연습용 프로젝트로 개발된 전작과 달리 다양한 가구와 소품으로 집을 꾸민다거나 아예 다른 구조의 레이아웃을 선택하는 등 여러 기능도 추가되었는데요. 물론 편안한 로파이와 여러 종류의 백색 소음, 타이머와 to-do list 등 여러 가지 기능도 가지고 있습니다. 무료였던 전작의 경우 기본 버전에는 음악의 수가 조금 부족했다 보니 유료 디엘씨를 별도로 판매하기도 했었는데요. 바로 이 디엘씨에 포함된 곡들은 이 편에서 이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 더 많은 기능을 가진 이 편을 플레이하지 않으실 이유가 없을 것처럼 보입니다. gogh: Focus Your Avatar 또한 편안한 음악과 백색 소음은 물론 직접 나만의 방을 꾸며볼 수 있는데요. 쓰리디로 구성되어 있는 내 방을 다양한 소품과 가구로 꾸며볼 수 있지만 플레이어와 함께 작업에 몰두해줄 애니메이션 느낌의 아바타를 만들 수 있다는 특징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내가 좋아하는 이미지나 지아이에프 파일로 액자 등을 꾸밀 수도 있는데요. 이렇게 꾸민 여러 가지 모습의 아바타와 방은 프리셋 형태로 저장해볼 수 있어 기분에 따라 손쉽게 바꿀 수 있다는 장점도 매력적입니다. 신기하게도 플레이어의 작업 스타일에 따라 아바타가 성장한다는 특징도 있어 오랜 시간 동안 즐겁게 사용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로파이 라이브 채널의 썸네일과 비슷한 느낌을 가진 Ithya Magic Studies입니다. 판타지 세계관 속의 학자처럼 보이는 캐릭터와 함께 다른 게임들처럼 타이머와 to-do list로 할 일들을 정리한 뒤 작업에 몰입해 볼 수 있는데요. 배경의 사물을 배치하거나 캐릭터의 의상을 교체하며 작업 분위기를 바꾸는 약간의 꾸미기 요소도 가지고 있습니다. 판타지 세계를 배경으로 하는 만큼 여러 지역을 탐험하는 모습도 볼 수 있는데 이 과정에서 날씨나 시간을 조정해 볼 수 있고 꾸미기 소품과 의상을 발견할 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한글을 지원하지 않는 점이 아쉬울 수 있지만 게임 특성상 별다른 문제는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에는 타이머나 to-do list 등 작업을 위한 기능을 제공하진 않지만 편안한 음악과 함께 방치형 방식으로 즐기는 시간 제한 없는 편안한 게임들을 쭉 이어서 알아볼게요. 먼저 아기자기하면서도 예쁜 색감이 돋보이는 게임 Usagi Shima입니다. 서른 종류가 넘는 귀여운 토끼들이 가득한 토끼섬을 배경으로 여러 가지 소품들로 섬을 예쁘게 꾸며나가게 되는데요. 토끼들을 쓰다듬어주거나 예쁜 의상 아이템을 입혀볼 수도 있고 먹이를 주면서 우정을 쌓아볼 수도 있습니다. 간단한 조작 방식을 가진 소소한 미니게임이나 귀여운 동작을 취하는 토끼를 캡처할 수도 있는데요. 토끼들이 뛰어노는 모습을 그저 바라보기만 해도 힘든 작업 중간중간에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토끼섬을 살펴봤다면 이번엔 고양이 마을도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동글동글 복실복실한 여러 고양이를 길러보는 Cats Are Money입니다. 할머니로부터 물려받은 고양이 마을을 배경으로 각 고양이들을 정성 가득히 보살피고 망가진 고양이 집을 수리하는 등의 작업을 해볼 수 있는데요. 작업을 하는 중간중간 사랑을 듬뿍 주거나 곳곳에 응가들을 치워야 하기도 합니다. 가챠 게임을 하는 듯 새로운 고양이나 의상 아이템을 뽑아 고양이에게 입혀줄 수도 있고 먹이를 주며 고양이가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보는 재미도 좋을 것 같습니다. Soggy Beans라는 게임 또한 선택할 수 있는 게 많지 않은 그야말로 방치형 게임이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여러 가지 꾸미기 아이템으로 바닷속을 꾸며볼 수는 있지만 그저 물고기들이 움직이는 모습을 지켜보거나 새로운 물고기를 찾아내는 것에 플레이어가 직접 할 수 있는 게 적어 보입니다. 물고기의 움직임을 플레이어 맘대로 바꿀 수 없기 때문에 물고기가 건드려야만 떨어지는 콩을 모으는 것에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것 같았는데요. 일부 폰트가 보이지 않는 등 데모 버전에는 아직 아쉬운 점도 있었지만 할 수 있는 게 많지 않다는 점이 오히려 작업의 능률을 올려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포근한 동화책 같은 색감의 정원을 배경으로 하는 게임 Birdfull도 편안한 음악으로 즐기는 방치형 게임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앞선 게임에서 물고기를 멍하니 바라봤었다면 이번엔 다양한 종류의 새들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먹이를 주거나 장식으로 정원을 꾸며볼 수 있고 커플이 된 새들이 알을 낳는다는 점도 재미를 더해주는데요. 앞선 게임처럼 서브 모니터에 가볍게 켜두고 새들의 지저귐을 들으며 작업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정사각형의 작은 공간을 꾸미면서 할 일을 정리해보는 Your Personal Chill Apartment나 그림책의 삽화 같은 배경과 고양이를 보며 힐링과 작업을 해볼 수 있는 Cozy Room, 예쁜 부엌을 배경으로 다양한 요리를 해볼 수도 있는 Cozy Cooking, 온라인 멀티플레이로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작업에 집중할 수 있는 멜로즈 카페 같은 게임도 작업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으니 취향에 맞는 게임이 있으시다면 미리 찜해두셔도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바탕화면 하단이나 작업 표시줄 근처에 가볍게 켜놓고 작업할 수 있는 가젯 형태의 게임들을 쭉 이어서 알아볼게요. 다른 영상에서도 소개한 적 있던 Whimside가 금년 내 출시될 것처럼 보이는데요. 픽셀 그래픽으로 꾸며진 타일로 구성된 편안한 들판 같은 곳을 배경으로 여러가지 소품과 가구들로 공간을 꾸며볼 수 있습니다. 포켓몬스터를 하듯 독특한 생물인 윈밍들을 키워볼 수도 있는데 각 생물은 각각 다른 희귀도를 가지고 있어서 세 마리의 윈밍을 모아 융합하면 새로운 윈밍을 얻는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때 새롭게 등장하는 윈밍은 랜덤 방식으로 등장하는 것이 아닌 고유한 공식에 따라 정해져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점차 새로운 윈밍을 얻어가는 재미와 예쁘게 꾸민 공간을 보는 것만으로도 작업 중간중간 힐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게임들과 조금 다른 느낌을 가진 Berserk Bits입니다. 대부분의 다른 게임들이 편안한 농장이나 가게를 운영하는 것과는 달리 마치 메가맨처럼 보이는 에스에프스러운 분위기가 눈에 들어오는데요. 별도의 조그만 윈도우 창인 홈넷에 살고 있는 캐릭터 비트를 이리저리 드래그하여 움직일 수 있고 홈넷 내부를 깔끔하게 꾸며볼 수 있습니다. 꾸미기 위한 재화는 전투를 통해 모을 수 있는데요. 타일로 이루어진 전투 공간으로 캐릭터를 옮겨두면 자동으로 앞으로 이동하면서 마주치는 적을 물리쳐 배틀칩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른 게임들과 달리 캐릭터를 강화하는 등의 알피지 같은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작업 표시줄 위가 아닌 별도의 조그만 창에서 애완동물을 키워보는 Nanomon Virtual Pet입니다. 소개해본 어떤 게임보다도 플레이어가 직접 즐길 수 있는 요소가 많은 것처럼 보이는데요. 평상시에는 조그만 다마고치를 하듯 먹이를 주거나 쓰다듬으면서 사랑을 줄 수 있고 이를 통해 여러 가지 형태로 진화할 수도 있습니다. 어느 정도 성장이 진행되면 마치 미니게임 천국을 하듯 각각 다른 특징을 가진 나노몬을 통해 새로운 지역을 탐험할 수도 있고 다양한 미니게임을 즐길 수도 있는 듯한데요. 독특하게도 온라인 멀티를 지원하다 보니 다른 유저의 나노몬과도 대결할 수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작업용 게임이라고 소개했지만 게임에 빠지게 되면 집중력을 잃어버릴 수도 있을 것 같네요. 편안한 음악과 함께 바탕화면 하단에서 키워보는 나만의 작은 수족관, Cozy Little Aquarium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물고기를 수조에 풀어두고 마우스 우클릭으로 먹이를 주면서 성장시키는 간단한 방식이 매력적인데요. 방치형 게임을 하는 듯 각 물고기마다 정해진 시간을 지나면 골드를 주게 되고 이를 모아 더 비싸고 예쁜 물고기를 수조에 담아볼 수도 있습니다. 혹은 물고기를 번식시킨다거나 아마도 유료 재화로 보이는 다이아몬드로 더 희귀한 물고기를 모을 수도 있는 듯한데요. 몇몇 소품을 수조 내부에 배치한다거나 배경색을 바꿔볼 수도 있는 등 소소한 꾸미기 요소도 즐겨볼 수 있습니다. 물고기의 배고픔 게이지가 생각보다 빨리 소모된다는 점에서 작업을 하는데 약간은 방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푸른 잔디가 가득한 들판 위로 고양이들을 위한 야외 카페를 운영하는 게임 Desktop Cat Cafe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잔디 위에 테이블과 의자를 설치하고 커피를 만들 바리스타 고양이를 배치하여 카페를 운영할 수 있는데요. 처음에는 가벼운 에스프레소만 제공할 수 있지만 점차 다양한 장비를 통해 버블티나 말차 케이크 같은 백오십 종의 레시피를 잠금 해제할 수도 있습니다. 아주 다양하다고는 볼 수 없지만 분위기와 잘 어울리는 소품의 종류가 많아 꾸미는 맛이 좋고 커피 아이콘을 클릭하여 더 빨리 커피를 만드는 등 나름의 즐길 거리도 있었습니다. 커피를 마시고 떠나는 고양이 손님을 향해 꾸벅 인사하는 고양이 바리스타가 너무 귀여운데요. 꾸며놓은 길을 사물로 인식한 캐릭터가 이를 피해서 멀리 돌아간다거나 캐릭터가 투명하게 보이는 등 약간의 버그도 보이는 만큼 데모를 먼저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농장을 운영해보는 게임 My Taskbar Farm입니다. 마치 동물들이 작업 표시줄 위를 걸어다니는 듯한 소개해볼 게임 중에서 화면을 가리는 비율이 가장 적다는 특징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건물을 업그레이드하다 보면 자원을 자동으로 수집해주는 드론을 구입할 수 있는데 화면을 적게 가리는 만큼 어떤 게임들보다도 부담 없이 즐겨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니터 하단에 가볍게 운영해보는 칵테일바 Lakeside Bar입니다. 재즈와 칵테일이라는 소재에 맞게 모던한 분위기의 조그만 바를 운영해볼 수 있는데요. 작업을 할 때엔 게임 크기를 축소하여 모니터 하단에 배치할 수 있고 잠시 휴식을 취할 땐 전체 화면으로 전환하여 편안한 호수를 보며 힐링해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재즈 분위기의 로파이 음악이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이외에도 모니터 하단에 나만의 작은 왕국을 키워보는, 하지만 캐릭터나 사물들이 너무 작아 눈에 잘 들어오지 않는 느낌이 드는 Blossoming Ruins, 다양한 해양생물을 키워볼 수 있지만 색감이 너무 짙고 물고기가 너무 많아 정신없다는 느낌도 드는 Fish Aquarium, 약간은 유아틱하다는 느낌도 있지만 동물을 키우거나 밭을 경작하고 여러가지 건물로 꾸미기를 해볼 수 있는 Cozy Garden 같은 게임도 출시 예정인 만큼 취향에 맞는 게임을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피씨로 작업이나 공부를 하시는 분들을 위한 소소한 게임들을 알아봤는데요. 스마트폰을 보거나 모바일 게임을 하시는 것보다는 이런 게임들이 작업에 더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